안녕하세요. 할미할비 수제화분입니다. 저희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너무너무 이쁜 화분이 있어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영상을 틀어봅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분은 요즘에 저희 공방에서 이렇게 수제로 작가님이 직접 그려주시는 겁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네, 너무너무 섬세하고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걸 보면 붙여서 그리는 것도 많아요. 전사지라고 하는 게 있는데 먼저 전사지를 붙여서 이렇게 색감을 붙이는 게 있는데 저희는 그렇지 않고 직접 작가님이 한 땀 한 땀을 다 그려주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빨간 머리 애니 오렌지색 머리 애니 돼버렸습니다. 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려도 너무너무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올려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앤틱으로 멋진 그림도 있고요. 너무너무 섬세하고 이쁘죠? 이렇게 집 모양으로 집들도 이렇게 섬세하게, 아우, 너무 이쁘죠? 화분도 디자인도 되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직접 그렸다는 게 너무너무 디테일하게 올라와 있어요. 장독대며 정말 정말 실제로 보시면 더 반할 수 있는 그런 수제 화분입니다. 네, 여기는 아주 큰 사이즈. 네, <laughs> 단풍이 벌써 이렇게 들었네요. 우리 화분에는. 그리고 할미할비 수제화분의 로고가 있고요. 그 옆에 보면 할미할비 수제화분이라고 이렇게, 네, 이름까지, 네, 도자기에 박혀 있습니다. 화분에. 그리고 저희 수제화분은 특징처럼 이렇게 배수구는 시원하게 크게 뚫어지는 거 알죠? 근데 요번에는 이게 우리 작가님이 요 한 작품만 할미할비 수제화분에 로고가 글씨로 써 있고요. 요번 다음 작품들부터는 모든 작품에 다 이렇게 할미할비 수제화분의 글자가 나올 겁니다. 이 그림분에만. 그리고 나머지는 꽃분이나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유약으로 이렇게 색감하고 한 영상이 호피유라고 해서 이렇게 만든 작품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 할미할비 수제화분 맨 처음에 했던 것처럼 여성스럽고 섬세한 꽃 화분, 꽃 화분도 사이즈가 점점 좋아지고 있답니다. 이렇게 할미할비 수제화분의 명성에 맞게 이쁘고 섬세한 꽃 화분도 있고요. 트윈분으로 있는 유약으로 표현한 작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할미할비 수제화분은 노력을 많이 하는 할미할비 수제화분입니다. 네, 매주 월요일 저녁 8시 밴드에서 실방을 하고 있으니 많이들 놀러오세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